자, 오늘은 찬송가 1117장 이번에 경륜 위에 한번 반주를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드부터 다 아시는 찬양이니까 먼저 코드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D, D 코드, 그 다음에 D 종류별로 가죠. D, D2는 두 번째 미니까 1번 줄 놔버리면 돼, 그죠? D2 미음이 나올 수 있게 하고요. 이성규님 기타 없어요?
예, 기타 없죠.
아, 자랑스럽게 없어요 하시네?
오늘 주문할 거예요.
그래, 오늘 어느 아, 어유, 딸.
여기 여기.
아니, 소연이.
아, 지금 새로운 복음 대상자가 와서 급히.
손님 오셔서.
좋아요. 자, <laughs>
다 알지. 오네요.
D2는 미음을 두 번째 미음 만들어야 되니까 D2, 그죠? D7은 일곱 번째 도니까 이런 형태가 되고 D7, 그죠? 도 미갈래요. 그 다음 D4, D4 화음은 뭐가 돼요? D에서 네 번째 음 레, 미, 파, 솔이니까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솔을 눌러주면 되네. 그죠?
네.
항상 D sus4 다음에는 대부분이 원 화음으로 돌아온다고 그랬어요. D를 잡고 계셔. 그 다음 A 종류의 코드에서 A, A2 으뜸 라부터 그 다음에 A4 화음, A sus4, 레, 다시 A. 그 다음에 G 코드, A 코드, E7 코드 끝이에요.
네.
자, 그래서 코드가 쉽기 때문에 오늘 다 같이 한번 해봅니다. 근데 문제는 찬양 한 가지지만 이제 또 리듬을 또 바꿔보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하셨던 것 중에서 근간으로 해서 해보는데 1절 반주는 주3, 주3, 1, 2, 3, 주3, 1, 2, 3, 그죠?
네.
자, 한마디에 두 번인데 한마디에 코드 두 개만 앞에 코드 뒤에 코드로 나눕니다. 그죠? 자, 한번 해볼게요. 첫째 줄만 1번 반 1절 반주로 하나, 둘, 시작. 그분 경륜 위해 주께 필요한 단체적인 사랑 되기 위하여 성도들아 우리 모든 걸 걸고 그리스도 얻고 나사 주 뜻 이루자. 성도들아 함께하라 주가 부른다. 일어나라 점령하라. 주 3 2 3 2 1. 마지막에 주 3 1 2 3 2 1. 엄지로 D 코드 1 1로 돌아가죠. 알겠죠? D sus 4에서 주 3 1 2 3 D에서 돌아가. 어이구, 뭐 이거 무난하게 하시네. 찬양도 잘하시는 거. 저만 몰랐어요. <laughs> 자, 그 다음에 2절 반주는 이 방식은 리듬에 힘이 또 실립니다. 주음이 한번 더 들어감으로 인해서. 자, 2절 반주인데 1절 부르면서 2절 반주를 할게요. 그러니까 주 3 1 2 주, 주 3 1 2 주. 아시죠? 자, 우리 조금래 형제님 그리고 조자매님 반주 아시죠? 주 3 1 2 주 했던 거예요. 자, 2절 반주로 1절 노래 한번 할게요. 2절 반주로 준비. 1, 2, 3, 넷. 그분 경륜 위해 주께 필요한 만체적인 사람 되기 위하여 성도들아 우리 모든 것 걸고 그리스도 얻고 나자 주 뜻 이루자. 성도들아 주가 부른다. 일어나라 그 땅 점령하라. 그죠?
아, 이거 더 어렵네요.
뭐 어려워요? <laughs>
예, 주음을 다시 가는 게 더 어려워요.
이게 오히려 줌을 붙여드리니까.
아, 그게 좀 헷갈리고 자꾸 주3 1 2 3이 나오려고 그랬죠?
네.
어? 그게 좀 헷갈리는 거야.
자꾸 손이 익숙하게 이 엄지가 마지막 박에 나오는 걸 자꾸 연습하세요. 자, 이거 그거 연습해 볼게요. A, A2만 왔다 갔다 해보세요. 주삼 1, 2주로. 여기 있는 분은 자, 이제 문제 없을 거예요. 자, 1학년, 2학년 분들. 자, 준비. A로 주삼 1, 2주, A2로 주삼 1, 2주. 그것만 오른손만 반복해 볼게요. A, A2 노래하지 마시고 A, A2, A2. 시작. 주삼 1, 2주, A2. 주삼. 이성규 형제님. <laughs>
A, A, 따라야지.
그치? 주삼 1, 2주, 주삼 1, 2주, 2, 3, 2. A 코드, A2, A, A add 2라고 얘기하죠. 강유진님 A와 A2요. 박영선 형제님 감을 못 잡으시네. 주 3 1 2주, 주 3 1 2주, 주 3 1 2주.
첫 번째 줄이요. A, A, 2, A, A.
으뜸음을 또 치는 거예요. 오케이. 이게 좀 신경 써. 근데 이 리듬이 아르페지오 부분에서 굉장히 힘있게 들어가는 반주예요. 리듬이 노래에 좀 약간 힘이 실린다고요. 네? 그래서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리듬은 우리 전에 했었는데, 자, 이거는 어떻게 해보냐면요.
많이 꼬셨어. 3, 1, 2, 3.
G하고 E 마이너를 교체하는데 앞에 주음은 앞에 코드를 치고 주 3 1 2하고 두 번째 주는 바뀌어진 뒤에 화음을 치는 거야. 응, 4. 그러니까 G에서 E 마이너를 간다. 예를 들면 같은 종류의 화음일 때 문제 없어요. 그죠? 근데 하나 둘 셋째 주에서 하나 둘 세 번째 마디에서 G 반 E 마이너 반이란 말이야. 그러면 앞에 코드에서 주 3 1 2 주 두 번째 주는 E 마이너로 바꿔요. 주 쉬고 4. 주 3 1 E 마이너 주. 알겠습니까? G E 마이너 G E 마이너 이런 형식이 됩니다. 이수훈 형제 알겠습니까? G 그죠? 앞에서 주, 주, 3, 1, 2주에서 주음은 앞에 코드 G 코드 E 마이너 반반일 경우에 주 여기 앞에 코드 그래서 3, 1, 2 치고 여기서 바뀌어진 뒤에 코드를 잡으셔야지.
뒤에 있는 주는 미리 바꿔요. 주에서 E 마이너로 두 가지 코드가 있을 때 두 마디
주음 치고 쉬고 3, 1, 2, 3.
몰라요.
그러니까 G에서 E 마이너 같은 경우 바로 요 마디요, 요 마디. 이게 바로 G에서 주 3, 1, 2 마이너의 주 쉬고 3, 1, 2, 3. 중 치고 3, 1, 2 이게 G 코드 E 마이너에서 으뜸음.
그러니까 거기만 문제는 앞에 문제도 G, A 도 있고
이거를 주의하세요. 자, 근데 그게 코드가 바뀌는데 그거랑 맨 아랫줄에 G에서 A 코드 갈 때, 그죠?
맨 밑에 G, A.
G에서 주 3, 1, 2 A 코드 1, 2, 3.
아니야.
피아노에도 이런 리듬 쓰잖아요. 너무 내 만들어서
아니, 피아노야 그거.
그러면 A로 갈 때요.
넣으면 돼. 똑같아. 기타랑 피아노 다른 거 없어.
피아노는 내 맘대로 되지요.
아. <laughs> 근데 얘는 왜 내 맘대로 못해?
선생님, G에서 A로 주 갈 때 5번 현을 해요?
라니까 5번 줄 쳐야죠.
아, 그러니까
솔, 라, 솔, 라 이렇게 되는 거죠. G는 솔,
앞에 있는 주는 G를 치고
이렇게요.
A는 라, 솔, 라.
뒤에 있는 주는 A를 치고.
딴, 맞죠? 뭐요?
근데 박자가 이상해요.
그치?
잘 안 들려서 모르겠는데 보세요. G에서 A 갈 때 주 3, 2, A.
아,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셋에서 나와야 돼. 그 박자를 얘기하는 거야.
딴, 딴, 딴.
자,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한번 따라와 보세요. 천천히.
A 지우셨다가 이거예요.
G, A면?
자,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리듬 헷갈려요. 잘 해보세요.
저기
조금 조금 숫자면 아시겠죠? 이해는 하시겠죠, 머리로?
미리 잡아야 돼.
오케이. 자, 해보면 또 1절을 불러볼게요.
여기서 여기서 바로
자, 그 반주로. 그분 경륜 위에 주께 필요한 단체적인 사람 되기 위하여 성도들아 우리 모든 것대로 그리스도 얻고 남자 바라라. 성도들아 담대하라 주가 부른다. 일어나라 부른다. 정명하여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멘.
<laughs> 좀 헷갈려요?
노래까지는 이제 못하겠어.
노래까지는 안 돼요. 노래 제가 할 테니까. 자, 그럼 리듬 연습만 해볼까요? 자, 준비. G에서 A 가는 걸 리듬을 연습해볼게요. G에서 주, 사, 미, 라, 주, 사, G, G, A, G, A. 근데 신호형제님 지금 손 보니까 G를 갈 때 말 잘 듣는 이거부터 가면은 으뜸은 칠 타이밍 놓치네. 이거부터 가야죠, 박찬 형제님. 그죠? G 갈 때. 주, 주, 사, 리, 주, 쉬고, 사. 주, 빨리 치는 으뜸은 솔을 먼저 가야 돼, 항상요. 그죠? 알겠죠? 그러니까 운지를 막 손에다 네가 알아서 가라고 하지 마세요. 순서가 있어요. 자, 같이 해볼게요. 자, 준비. 하나, 둘, 시작. 주, 사, 리, A, G, A. 이렇게. 계속 속도 빨리 할 거야. G. 또 아직도 G에서 솔부터 가야죠. A, 쉬고, 주, 사, 리, A. 근데 A 할 때 박자민이 왜 손 이렇게 막 원래 도망가? 이거 봐봐. <laughs> 왜 도망가? 가만히, 가만히 준비하러 가야지. 주, 사, 리 항상 안전하게. 리듬이 바뀌니까 좀 손이 말을 안 듣죠? 피아노라고 생각해요. 주, 사, 리, A. 솔, 라, 쉬고, 4, 1, 2, 솔, 라, 2, 솔, 라, 쉬고, 4, 1, 2, 솔, 라. 자, 조금 더 형제님, G 코드, A 코드로 해보세요. G에서 A 갈 때. 자, 다 같이 이제 속도 빨라질 거예요. 자, 그걸로 합니다. G에서 A 가는 거. 준비, 시작! 솔, 둘, 셋, A, 라. 솔, 둘, 셋, A 코드. 솔, 둘, 셋, 라. 솔, 둘, 셋, 라. 자, 아직 잘 이해 못하신 분이 계셔. 자, 보세요. 여기 멀리서 보면 주 3, 1, 2까지가 앞에 코드예요. 여기 주음은 뒤에 코드로 넘어간다니까요.
네? 코드 주음이 두 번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앞에 주음은 한 박자 반 이후에 두 번째 박, 지금 두 번째 박 끝에 나오긴 하지만 그걸 하나를 땡겨서 쓰는 거예요. 땡겨서 쓰는 거예요. 박자 주음을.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박영수님 지금 틀리게 치셨는데 이해하시겠어요?
근데 형제님 여기 그 5현 7A 갈 때 이걸 먼저 치고 이거 잡고 3 이거 이렇게 잡나요?
네? 그렇죠. 그러면 되죠. 시간적으로 충분하죠.
같이 치는 게 아니고.
아니, 그럼 여유 있게 들어가도 돼요. 봐요, 봐요, 봐요. 지금 전자매님 하신 소리가 뭐냐면 주, 3, 1, 2, 단.
예.
이게 때 아직 누른 거 필요 없잖아요. 단 쉬고 3, 1, 주, 4, 단 쉬고 3. 급하게 들어가.
치고 3 들어갈 때 이거 잡 A.
아, 그때 들어가도 된다 이거예요. 아, 근데 잡고 해도 상관은 없어요. 어?
이거 잡고 이거 막.
이렇게 해도 상관없다고요. 여유 있게 가실 생각을 항상 가져요. 그게 아니고 주, 4, 밀리하고 그 다음 주는 A에 대한 으뜸이라고 그랬죠? 노하우셔야지. 라,
아,
라, 쉬고 3. 박찬영 형제님 아시겠어요?
A.
주, 4, 밀리 두 번째 주문 A 코드예요. 뛰세요. 그 다음에 잡고 쉬고 3, 1, 주, 4, 밀리.
그러니까
그렇죠. 지금.
5현 A 잡고 잡과 동시에 3 치고
자, 이해하시겠죠? 자, 다 같이 해봅니다. 조금만 더 천천히 해보고 좀 빨라져 볼게요. 천천히. 1, 2, 3, 넷. 주, 4, 1, 2, 라, 쉬고 3, 1, 2, 주, 4, 1, 2, 라, 쉬고 3. 자, 다시 박영선님의 박자 맞춰봐. 박자 맞춰. 자, 준비. G코드 시작. 솔, 둘, 셋. A 코드 라, 쉬고 3, A, 오케이. 주, 4, 라, 쉬고 3. 주, 4, 1, 2, A 코드 3, 오케이. 주, 4, 1, 라 빨라진다. 4, 1, 2, 4. 주, 4, 1, A 코드 3, 1, 2, 주, 4, A 코드 A. 주, 4, 1, 라. 주, 4, 1, 라, 끝, 3. 더 빨리. 주, 4, 1, 라, 끝, 3, 1, 주, 4, A, 음, 3, 1, 주, 4, 라, 3, 1, 주, 4, 라, 3. 더 빨리. 주, 4, 1, 라, 3, 1, 주, 4, 라, 3, 1, 주, 4, 1, 라, 3, 1, 주, 4. 더 빨리. 주, 4, 라, 사, 레, 사, 으. 아니 뭐 이거 여기까지 필요 없고. <laughs> 아시겠죠?
네.
이걸 다 활용을 해서 연습하세요. 또 하나 더 있어요. 이제 스트로크 패턴. 자, 스트로크 패턴인데 악센트가 또 뒷부분에 있네. 특이하게. 자, 이것도 어떻게 하냐면 앞에 딴따따 down up down up 으뜸음주의 앞에 으뜸음주의 딴딴딴 그 다음에 전체 뒤에 쉬고 up down up은 높은 음 두 줄. 자, G를 예를 들면 down up down down up down. 아니, 스윙폭을 작게 해요. 겨우 두 줄만 필요하잖아. Down up down 전체 up down up down up down 전체 up down up. 하나 둘 셋 up. 박찬희 형제님 이쪽으로 좀 돌아서 제가 볼 수 있게 해보실래요? 자, 보세요. 스윙의 폭을 그 스트로크 잘하는 사람은 꼭 두 가지, 세 가지 소리 난다고 그랬어요. 그죠? 낮은 성대음이 들리고 악센트가 있고 높은 성대음이 들린다고 그랬어요. 그런 걸 자꾸 구사하세요. 그냥 이게 아니라
예, 강영재다 그러나. 강영재.
강영재가 그런다고?
그 강연제 뭐 그런 분이 있나요? 자, 이렇게 좋게 하나, 둘, 셋, 전체 up, up, 하나, 아래 전체 악센트가 특이하죠.
Down up, down up.
하나, 둘, 셋.
Down up, down up.
아, down up down으로 제가 표현해놨죠. 죄송해요. Down up down down up down up 낮은 음, 낮은 음, 낮은 음 전체 up down up down down up down up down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전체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전체 up 옳죠. Down up down up. 그런데 할 때 여기서 손을 밀지 말아요. 손목으로 스윙하는 거야. 손목으로. <laughs> 여기서 뭐 빈대떡 굽나요? <laughs> 뜨거워요. 그러지 마시고 손목으로 손목으로 down up down 전체 up down up. 뭔지 아시겠죠? 자, 좀만 더 해보죠. 빨리 해볼게요. 다 같이 everybody. 스윙의 폭을 분명히 나누세요. 악센트는 전체, 낮은 두 줄, 높은 두 줄. 시작. 전체 up down 하나 둘 셋. 어우, 잘하시네 이제. 자, 이렇게 듣기 좋은 스트로크 형태가 돼야 돼요. 찬양곡에서. Up down 하나 up down up. 자, 그런데 제가 일부러 이 down, up, down을 이렇게 표시하겠는데 이렇게 안 하고 그냥 하나 이렇게 해도 되고 땅, 땅, 따라라, 땅, 땅, 지금까지 해도 되고 또 땅, 땅, 아, 이 두 가지만 합시다. <laughs> 다른 건 헷갈릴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써놓은 걸로 하세요. 써놓은 걸로 하세요. 왜냐면 악센트의 변형 때문에 이 down과 up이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악센트를 다른 위치로 바뀌는 또 노래들이 있어요. 그때 여기서는 그냥 down, down. 자, 이거를 듣기 좋은 소리는 그대로 유지하시고 속도를 빨리 해봅니다. 속도 빨리 한다고 시끄럽게 치라는 거 아니에요. 소리는 지금 소리 유지하고 스피드만 빨라져요. 자, one, 지금 천천히 먼저. 하나, 둘, 시작. Down, up, down, up, down, up, up, down, up, down, up, down. 좀 빨리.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어휴, 박성재 잘하시네. 낮은 음, 박영선 이제 낮은 음 가셔야지. 높은, 낮은 음 전체, 높은 음, 낮은 음, 쫙, 낮은 음, 쫙, 높은 음, 낮은 음, 쫙, 더 빨리. 낮은 음, 쫙, 높은, 낮은 음, 쫙, 높은 음, 낮은 음, 쫙, 높은 음, 낮은 음, 높은, 낮은. 더 빨리! 박자 맞춰서 하세요. 좋아요. 주자매님 아직 좀 빠릅니까? 지금 빨리 하니까 좀 그렇죠? 천천히 하는 거 오늘 잘 익히세요. 자, 그래서 이걸 노래다 한번 데뷔시켜 볼게요. 준비. 자, 1, 와, 둘, 셋. 그분 경륜이 내 주의 필요한 단체적인 사람 되기 위하여 성도들 가까이서 모든 것이 그리스도 남고 같이 주뜻 이루다. 성도들 사랑해라. 주가 부른다. 뛰어 따라 그자 정령하여. 헷갈리죠?
두 가지가 있어요.
리듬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잘하는 찬양인데 막 헷갈리네. <laughs> 지금 그리고 G에서 E 마이너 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아까 영상으로 저도 아까 실수했는데 빡빡빡 E 마이너에서 악센트에서 악센트에서도 저 코드를 바뀌게 하면 반주가 더 훨씬 낫습니다.
예. E 마이너로, 예, 예. 그렇게 가야 맞아요.
거기서 바꿔요?
거기서 바꿔요. G에서 E 마이너, G에서 A도 빰빰빰빰 빰빰빰.
아까하고 똑같이.
자, G에서 E 마이너, G에서 A를 왔다 갔다 한번 해봅니다. 천천히 할게요, 그 대신. 자, 언제 코드 바뀐지 다 이해하셨죠? 오케이. 자, G에서 E를 가면 down, up, down, E minor, up, down. 다시 G에서 A, G에서 E minor, G에서 A, G에서 E minor, G에서 악센트에서 코드가 바뀐다고 그랬어. 그렇죠. 강희재, 오케이.
피아노만 치고 싶어요.
<laughs> 짜증나서.
갑자기 피아노 치고 싶은 이 부작용은 뭔가요?
저 빨리 가서 입장을 빨리 한번 치고 와요.
선생님, 선생님, 키가 또 달라요.
<laughs>
2로는 다 빠삭한데 손이 안 가.
이게 구조가 달라서 그래요. 구조가 달라서.
손이 빨리 안 코드를 바꾸고 up down을 다시 하고 내려가요.
Up, down.
포기하고 피아노로 배우다가
가만히.
피아노를 쉬울 줄 알지?
아이고.
아이고 참.
에휴,
더 어렵네 이 사람.
어, 참네.
<laughs> 박영선 형제님 아시겠어요? 자, 다시 한번 이거 찬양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네.
전체요. 신용이 씨, 자매님 한번 해보십시오. 시작. Down, up, down, E minor. 네, E minor 갈 때 운지도 잘못됐네. 여기 봐요. 그래, 이거 공통으로 써서 E minor 이렇게 가야 되잖아. 알겠습니까? 자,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끝날게요. 오늘은 요것만 잘 연습해보죠. 자, 또 끝난다니까 이성열 눈이 또 반짝반짝반짝반짝.
집중이 잘 안 돼. 아니, 집중을 새롭게 또 하려고 집중이 잘 안 되니까.
아, 끝나서가 아니라. 아, 잘못했어.
끝나서 그 말을 믿을 사람이 몇이나 될까? 아니,
아, 내 맘을 얘기를 다 해줘. <laughs>
어휴, 자매님 바꿔.
갑니다. 그분 경륜이 주께 다 필요한 만세적인 사람 되기 위하여 성도들과 우리 모든 것 듣고 그리스도 얻고 남자 주 뜻 이루자. 영도자 가운데가 주가 부른다. 일어나라 그 땅 점령하여.
따라라.
헷갈리죠? 이해를 하겠죠?
점령하여가 틀렸다.
점령하기 틀렸어요? <laughs>
아니 왜 아니 지 다음에 A에 있는데 아주 신경 쓴다고 지 다음에 E에
점령할 수 있어요.
E 마이너에
그래요. 오늘 연습한 거 영상 보고 잘 연습하세요. 그 다음에 영동교 이체는 원래 코드가 E 플랫 코드인데 D로 가면 capo 몇 번째인지 반드시 숙제 남기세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잘 연습하시길.